좋은 소식 법원, 이찬원 승소 공식 선언. 박선주, 법정에서 모든 혐의 인정. 보상금 10억 받은 이찬원 팬들을 충격에 빠뜨린 박선주에 대한 처벌 무슨 일? 최근 입수한 소식통에 따르면 첫 재판 열린 지 5일 만에 드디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구체적으로 블리스 스태프가 SNS에 박선주가 받아야 할 판결문을 SNS에 올려 팬들을 크게 놀라게 했습니다. 이에 따라 박선주가 자신의 저지른 모든 죄를 인정한 뒤 이찬원이 승소했습니다. 앞서 박선주는 TV조선에서 이찬원을 폭행해 큰 부상을 입혔습니다. 박선주는 이찬원의 상해로 10억 원을 배상해야 합니다. 또 박선주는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도록 20억 원을 추가로 내야 합니다. 이 게시물은 즉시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약 1시간 만에 삭제됐습니다. 현재 이찬원의 소속사의 정보 확인을 위해 연락을 취하고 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찬원이 춤신춤왕의 본능을 터뜨리며 현란한 댄스를 선보였다. 이찬원은 가수 라비의 신곡 애니 댄스 챌린지에 참여했다. 애니는 힙합과 록적인 요소를 결합한 곡으로 꿈을 향해 여전히 아이처럼 뜨겁고 호기롭게 달려나가고 있는 모습을 담아낸 노래다. 여자아이들 소연이 피처링으로 참여해 리스너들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애니 챌린지에는 피처링한 여자아이들 소연을 비롯해 인피니트 남우현과 이성종, 러블리즈 출신 이미주, 슈퍼주니어 은혁, 재재, 전소미 등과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참여, 다채로운 영상을 공개하며 글로벌 K-팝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여기에 하하, 이용진, 이진호, 이찬원도 함께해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했다. 특히 라비가 수장으로 있는 더 라이브 소속 아티스트인 에일리와 휘인 역시 챌린지에 참여하며 남다른 의리를 자랑했다. 미스터트롯 몸치로 손꼽혔던 이찬원은 뽕숭아학당을 통해 춤에 대한 자신감을 뽐내며 춤신춤왕으로 거듭난 바 있다. 이찬원은 자신이 댄스 몸치로 꼽히자 기가 막혀서 5명이 나를 뽑아 옛날의 내가 아니다. 정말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자신감을 드러냈다. 이어 댄스 대결 상대로 장민호를 선택했다. 이찬원은 이분의 댄스는 감히 말씀드리자면 한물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다. 아직도 본인의 몸이 97년도에 그때라고 생각하시는 장민호라고 말했다. 이에 장민호는 굉장히 언짢았다. 꿈인가 생시인가 했다. 이거 현실 아니지 설마 찬원이가 얘가 너무 요새 춤에 대한 자신감이 생겨서 그게 더 기분 나빠라고 말하며 어이없어 했다.
이찬원은 비의 It's Raining을 선택해 웨이브를 필살기로 선보이며 무대를 꾸몄다. 하지만 춤이라기보다는 체조에 가까워 웃음을 안겼고 개인 콘서트 때 추려고 아껴둔 비장의 볼록 웨이브를 추며 반전을 노렸지만 장민호에게 패배했다. 하지만 흥이 오른 이찬원은 흡족하게 댄스 무대를 마무리해 웃음을 안겼다.